안녕하세요. 클레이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클레이를 사용한 다양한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첫 시작을 무엇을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저희 심벌 캐릭터를 만들어 보기로 결정했어요. 지금은 많이 부족하지만 더 많이 성장할 수 있게 많은 조언과 응원 부탁드려요. 단 하나의 순수한 눈동자로 예술을 창조하는 clay witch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인쇄했습니다. 종이 호일로 눈의 본을 뜹니다. 요건 에폭시 퍼티라고 하는 건데 1제와 2제를 동일하게 반반 섞어서 주물러 사용해요. 독하기 때문에 꼭 장갑을 껴야 합니다. 물을 묻혀 사용해야 손에 들러붙지 않아요. 2시간쯤 지나면 플라스틱처럼 단단해집니다. 요 녀석의 생명은 눈동자이기 때문에 테두리 부분의 빗살 무늬를 다양한 색으로 끊임없이 덧칠해 주었어요. 신비로운 느낌을 위해 반짝이를 뿌려줬어요. 도색이 끝나면 UV 레진으로 빈 공간을 채워주고 레진 램프로 마무리해줍니다. 완성된 눈동자를 원래의 위치에 정확하게 옮겨주었어요. 나머지 부분은 지점토를 이용하여 만들어주었어요. 물을 뿌려가면서 계속해서 표면을 정리합니다. 지점토로 무언가를 만들어 본 게 중학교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도 맨날 주물럭주물럭 하던 거니까 쉽지 않을까라고 막연히 시작했다가 표면 정리에 정말 많이 당황했어요. 지점토가 생각보다 만지기 힘들더라고요. 지점토가 상당히 끈적이는 재질이기 때문에 헤라나 손에 물을 묻혀서 사용해 주시면은 좀 더 수월해져요. 사실 써먹을 때가 있을까 싶어서 얼굴 부분 점토에 보라색 물감을 열심히 섞어서 반죽해 주었는데 이건 후에 아무 의미 없는 노동이 되고 말았어요. 눈꺼풀을 만들고 세밀한 부분은 브러쉬에 물을 묻혀서 꼼꼼하게 정리하고 표면을 마무리해줘요.
모자와 의상의 넓은 부분은 손에 물을 듬뿍 묻혀서 맨들맨들하게 문질러 주었어요. 화면에선 잘 보이지 않지만 모자와 의상의 거친 질감을 방충망을 이용해 만들어 주었어요. 동글동글 마녀의 머리카락을 만들고 도색 작업 전에 미리 눈동자에 투명 매니큐어로 코팅해줍니다. 다크하고 신비로운 느낌을 위해 어두운 바탕색을 칠하다 보면 어디선가 마녀의 박쥐떼가 당신의 주변을 무섭게 둘러쌉니다. 신비한 보라색을 거칠게 입히고 커다란 눈동자 위에 눈자 위는 붉은 핏빛으로 물들입니다. 붉게 충혈된 흰자 위를 표현해주고 길고 풍성한 눈썹을 붙이다 보면 핏빛보다 더 외계인스러운 민트색이 더 잘 어울림을 깨닫게 되죠. 이윽고 클레이 위치의 모습이 완전히 완성되면 똘망똘망한 눈동자 위에 눈꺼풀을 잔인하게 칼로 도려냅니다. 자, 이제 다시 꼭 감은 눈으로 시작해볼까요? 오리주댕이 no no해요. 요것은 꼭 감은 눈이랍니다. 야물딱지게 꼭 감은 눈두덩이 위에 풍성한 속눈썹을 붙여주었어요. 통통하게 부어오른 야물딱지 눈꺼풀을 억지로 들어 올리다 보면 안쪽의 눈동자가 조금씩 드러나고 몇 번을 반복해서 눈의 크기를 점차 키워갑니다. 화면 사방팔방에서 뛰어댕기는 검은 머리카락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승질나서 밀어버릴까 심각하게 고민 중이지만 실천하진 않을 거예요. 내 머린 소중하니까요. 반복에 반복을 거쳐 총 6번의 클레이 위치의 눈동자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 여러 번의 과정을 거쳐 거쳐 한 장 한 장 사진으로 남겼고 그 사진을 이윽고 그래픽 능력자에게 넘겨버리면
Clay witch.